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은 정도전의 시조 선인교 나린 물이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확인하겠습니다. 정도전 선인교 나린 물이 이렇게 되어 있는데 정도전의 배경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간단합니다. 이 사람은요, 고려에서 조선으로 넘어가는 시기에 시를 썼다라는 거예요. 이것만 알아두시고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갈래는 평시조입니다. 평시조가 뭡니까? 3장 6구 45자 내외로 쓰여진 시조 형태라고요. 성격에 보면 회고적 되어 있습니다. 회고가 뭐예요? 되돌아 생각해 본다라는 거죠. 조선 전기의 입장에서 고려 때의 융성했던 한 그 시기를 떠올려 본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권유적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게 되게 중요합니다. 고려가 망하고 조선이 성립됐잖아요. 건립됐죠. 이때 정도전이 어떤 태도를 취하냐면 개국공신, 즉 조선이 건립되는데 중요한 일을 했던 사람이라고요. 그러니까 이 사람은 많은 사람들에게 이제 나라가 바뀌었으니까 바뀐 나라에 충성을 다하자라고 하면서 은근히 사람들에게 권유하는 태도를 보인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 특징 보면 고려 왕조를 회고하면서도, 이거는 길재와 원천석의 시조랑 완전히 똑같죠. 융성했던 고려 왕조를 회고합니다. 하지만 여기에서 시적 태도가 그들과 다르죠. 시세에 따라야 함을 은근히 드러낸다. 이게 바로 권유적 태도와 일치하게 되는 거예요. 그 다음 이러한 내용을 청각적 이미지, 청각적 심상요, 그 다음 영탄법, 설의법을 통해 드러내고 있다라는 겁니다. 주제 보시면 고려 왕업의 무상함, 무상함 어떻게 해석하라고요? 가장 비슷한 단어 허무함, 허망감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본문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초장, 중장, 종장이에요. 선인교 나린 물이 자하동에 흘러들어, 사음보 맞지요? 해석하겠습니다. 선인교에서 흘러내린 물이 자하동이라는 곳으로 흘러든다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서 선인교와 자하동은 무엇을 상징하느냐 하면은 고려왕조를 상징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흘러들어서 반천년 왕업이 물소리 뿐이로다 이렇게 했습니다. 그 고려에 융성했던 곳을 물이 이렇게 타고 흘러드는데 그때 반천년의 왕업, 500년이잖아요. 즉 융성했던 고려 왕조의 그 모습이 지금 어디에만 있다. 여기에 포인트가 있습니다. 물소리뿐이다. 물속에서나 그때 왕성했던 것을 느낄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볼 수 없고 이제 물속에서만 느끼니까 여기에서 바로 시적 화자의 무상감이 드러나는 거예요. 이해되시겠습니까? 그리고 이 무상감을 표현하기 위해서 어떤 표현 방법요? 들리듯이 표현하고 있죠. 여기서 청각적 심상이 드러난다고요. 청각적 심상을 사용해서 고려 왕조가 망한 것에 대한 무상감 드러내고 있다. 자, 그 다음 마지막 종장으로 갑니다. 아히야, 고국 흥망을 물어 무엇 하리요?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아히야, 종장의 첫 세자죠. 누군가를 불렀어요. 그러면 여기서 사용된 게 영탄법이죠. 그리고는 이렇게 말합니다. 고국 흥망, 나라가 흥하고 망함입니다. 다른 말로요, 고려의 흥과 망을 물어서 무엇 하겠는가, 말해서 무엇 하겠는가, 말할 필요가 있다 없다? 없다라는 거예요. 즉 망한 나라에 대해서 더 이상 우리 이야기하지 말자라는 거죠. 여기에서 중요한 시적 화자의 태도는 무엇이냐면 시세에 따라야 한다. 시세에 따라야 한다. 즉 망한 나라 계속해서 생각해봤자 뭐하냐. 나도 망한 거 마음 아파, 무상감을 느껴. 하지만 지금 나라가 바뀌었잖아. 우리 현재에 충실하자라고 이 글을 듣는 사람들에게 권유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 지난 시간에 우리 시조 두 편, 길재와 원천석의 시조 있죠. 길재와 원천석의 시조의 시적 화자의 태도와는 완전히 다른 부분이 되는 거예요. 혹시 학교에서 문제를 낼 때 시적 화자의 태도의 공통점과 차이점을 묻는 문제가 나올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 이들의 공통점은 뭐냐면 모두 다 고려가 망한 것에 대한 무상감을 느껴요. 다양한 표현 방법을 통해서 드러났거든요. 하지만 정도전은 마지막에 망한 나라 어쩔 수 없잖아. 현재에 충실하자. 얘들은 끝까지 고려 왕조에 대한 안타까움을 드러내고 있다라는 이런 차이점이 있습니다. 이거 반드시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까지 정도전의 시조 선인교 나린 물이를 살폈습니다.